트럼프 대통령이 된다면 앞으로 미국의 새로운 신암호화폐 정권이 들어서는 이제 역사적 계기가 될 텐데, 이때 현재의 법정 통화와 브릭스 세계의 씨비디씨, 앞으로 통화시장이 어떻게 변화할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지금은 통화혁명의 변곡점에 우리가 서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RWA 코인들을 한번 살펴보려면 코인게코 포탈에 들어가면 여기서 카테고리라는 란이 있는데 그걸 클릭해서 들어가면 여기서 RWA 그 항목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 RWA 혹은 실제 자산이라고 이렇게 표현되는 것을 다시 클릭해서 들어가면 RWA 코인들이 시총 순으로 쫙 뜹니다. 지금 여기 그래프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표는 제가 어저께 저녁에 이제 클릭해서 캡처를 해놓은 건데요. 보면은 시총 오십팔 위에 온도가 있고 시총 백삼 위에 펜들, 백이십칠 위에 만트라 등, 즉 RWA 코인이라고 분류되는 코인들이 시총 순으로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총 순위를 보시고 그 다음에 저 뒤에 칠 일 혹은 삼십 일로 쓰여진 것을 다시 클릭하면 지난 칠 일간 혹은 지난 삼십 일간 가장 수익률이 좋았던 것들이 높은 순서대로 쫙 뜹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참고하시고 또 이 코인들의 펀더멘탈을 공부하셔서 앞으로 본질적으로 가장 성장성이 높은 대장 코인은 어떤 게 될 건지, 각 코인별, 어, 특색은 어떻게 다른지 이런 걸 보셔가지고 이 중에, 어, 한두 개를 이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 일주일간의 추세를 보면 이 RWA 코인이 조금 과도하게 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해서인지 지난 일주일은 가격이 이렇게 계속 흘러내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사이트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코인 마켓캡입니다. 여기도 같은 방법으로 카테고리를 찾아 들어가서 RWA 코인을 보면 이번에는 여기는 체인링크서부터 상위의 RWA 코인들이 쭉 뜹니다. 즉 시총 십오 위 체인링크를 비롯해서 이십오 위의 그 아이씨피, 삼십구 위의 마크로, 사십일 위의 비체인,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 등이 이렇게 쭉 뜨는데, 즉 여기는 넓은 의미의 RWA 관련 코인들이 다 같이 뜨기 때문에 코인게코에서는 어떤 의미에서는 협의의 RWA 코인을 보시고 코인마켓캡에서는 알더블유에이와 관련된 연관 코인들까지 다 같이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코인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RWA 자산은 사실은 이게 세상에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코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RWA 코인의 과거나 현재를 보는 것보다는 과연 앞으로 RWA 코인이 미래에 어느 정도의 성장성을 갖고 있고 미래의 전망을 살펴보면서 거기에 대한 확신이 든다면 이거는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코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RWA 코인을 조금 더 나눠보면 예를 들어서 미국 국채를 담보로 함으로써 미국 정부의 정책에 협조하는 그런 RWA 코인들이 있습니다. 이게 한마디로 블랙록이 출시한 비들이나 미국 국채를 담보로 하는 그 온도 파이낸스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동시에 이들의 장점은 수익 창출 스테이블 코인과 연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비들은 기관 투자용으로만 출시되어 있어서 개인들한테는 접근이 허용되고 있지 않는데 앞으로 개인 투자형 비들이 출시가 된다면 여기에 대한 기대가 큰 편입니다. 또 하나는 수익 지향 사모신용 알더블유에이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국채를 담보로 했을 때는 수익이 연 한 오 퍼센트 정도에 머물지만 이 프라이빗 크레딧을 담보로 했을 적에는, 즉 신용 등급이 국채보다는 낮은 기업 채권이나 어떤 개인 채권, 그 다음에 씨엘오 같은 파생 상품 등등 조금은 리스크가 있지만 수익이 높은 것들을 담보로 만드는 이런 RWA 코인들도 있습니다. 또 이런 걸 지원하는 코인이 센트리퓨지나 이제 메이플 등이 있는데, 이런 분야는 수익률이 국채를 담보로 한 알더블유에이보다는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시장 상황을 봐가시면서 어, 시장이 안정적으로 흐를 적에는 이쪽 코인도 좋은 투자 자산이 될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시장이 불안해지는 어떤 경기 침체기에 들어가면 이쪽은 수익이 높은 대신 리스크가 크다는 점을 명심하셔가지고 이러한 자산 선택의 중요한 판단 기준을 삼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블랙록은 사실 비들 출시에만 멈추지 않고 분명히 이런 사모신용 쪽의 알더블유에이도 진출을 하게 될 겁니다. 이거는 비단 블랙록뿐만 아니라 지금 제이피모건이나 다른 금융사들도 죄 RWA 산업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들의 응용 분야는 생각한 것 이상으로 많이 빨리 확대될 겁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점, 그리고 앞으로 수많은 종류의 알더블유에이가 나올 텐데 과연 이게 시장을 어떤 형태로 끌고 갈지, 그리고 이 사이에 정리되거나 규제돼야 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런 리스크 같은 거를 꼼꼼히 살피시면서 이 시장의 미래에 대한 이러한 통찰을 갖고 시장 투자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는 전통금융과 이 암호화폐 시장이 본격적으로 이제 융합하는 시대로 들어설 겁니다. 그리고 서로의 장점을 살려서 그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는 시대로 이제 진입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지금의 국채 시장과 알더블유에이가 결합하고, 그리고 이게 또 스테이블 코인과 연계성을 가지면서 나름 새로운 패러다임을 창출해낼 겁니다. 그 내용을 조금 상세하게 들여다보면, 지금 국채시장의 새로운 수요처로 떠오른 펀드나 코인이 미국 정부의 입장에서는 이게 구세주입니다. 여태까지 미국 국채의 가장 큰 선은 외국 중앙은행들이었어요. 그런데 그간 달러의 헛발질 등으로 인해서 외국 중앙은행들이 현재는 미국 국채 사는 거를 많이 줄이고 대신 금을 많이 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반미적인 국가의 성격일수록 그 성향이 두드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 러시아, 브라질, 인도, 튀르키예 등은 미국 국채를 사지 않고 그들은 죄 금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 국채 시장에 특히 장기 국채 수요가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미국 국채 시장이 갈수록 힘들어지고, 이렇게 힘들어진다는 얘기는 미국 국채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고 RWA 펀드들이 나오면서 이쪽이 담보로 미국 국채를 담으면서 이제 새로운 구세주로 등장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사실 그리 오래되지 않고 지난해서부터 본격화되기 시작해서 물량을 점점 키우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으로서는 스테이블 코인의 등장이나 RWA 펀드의 등장은 굉장히 반가운 현상이죠. 그리고 알더블유에이는 이제 미국 국채의 담보를 넘어서서 프라이빗 크레딧을 담보로 한 조금은 수익률이 높은 쪽으로 이게 품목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소유한 사람들한테 수익을 나눠주는 스테이블 코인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하기 시작했다는 건 앞으로 중국을 중심한 저 브릭스 체계에서는 씨비디씨가 나와서 현재 법정 통화를 이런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가 이제 주도하게 되는데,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지 않는다면 미국 시장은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이 통화의 중심 세력으로 이제 떠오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게 통화의 중심 세력으로 떠오르게 되면서 어떤 코인은 수익을 주지 않고 어떤 코인은 수익을 준다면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연히 달러보다는 스테이블 코인을 선호하게 되면서 또 그 중에서도 수익을 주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확 몰려들 겁니다. 그러면 기존의 통화 시스템이 잘못하면 붕괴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정부는 수익을 나누어주는 스테이블 코인을 규제하려는 칼을 빼들 수뿐이 없는데, 여기에도 미국의 딜레마는 있습니다. 무슨 딜레마냐 하면 스테이블 코인을 규제하기 시작하면 미국 국채의 수요가 줄어든다는 점이 하나의 문제고, 또 하나는 미국 본토나 유럽에 있는 스테이블 코인은 규제가 가능하겠지만 저게 중동 지방이나 혹은 저 면세 지역으로 나가게 되면 그쪽은 미국의 행정력이 손이 닿지 않는 구역이기 때문에 그쪽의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정부로서도 어찌할 수 없는 어, 그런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과연 이런 문제를 앞으로 미국 정부가 어떻게 슬기롭게 어, 이거를 조정해 나갈 수 있을지가 이제 관심의 초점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된다면 앞으로 미국의 새로운 친암호화폐 정권이 들어서는 이제 역사적 계기가 될 텐데, 그러면 트럼프가 유세 중에 한 얘기들이 만약 제대로 실현된다면 미국에서는 비트코인이 상거래 결제에 허용될 뿐만 아니라 씨비디씨 발행이 되지 않고 어, 스테이블 코인 쪽에 강세로 갈 텐데, 이때 과연 현재의 법정 통화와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 그 다음에 브릭스 세계의 씨비디씨 이런 것들이 엇물려 가지고 앞으로 통화시장이 어떻게 변화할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지금은 통화혁명의 변곡점에 우리가 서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 RWA 코인은 지금은 주로 채권을 위주로 담보를 하지만 앞으로는 이 응용 분야가 무궁무진하게 늘어날 겁니다. 지금 이 표에서 보시는 이천삼십 년 글로벌 RWA 시장 규모와 관련해서 이거를 섹터별로 분류를 해놨는데, 앞으로 가장 커질 수 있는 분야는 유동자산입니다. 즉 부동산이나 그렇게 유동화되지 않는 다른 담보물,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주택담보대출이 디파이의 담보물로 활용될 것 같고, 세 번째가 금융자산, 네 번째가 기타 주식, 다섯 번째가 채권, 이런 식으로 앞으로는 많이 세분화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많은 응용상품이 등장할 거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지금보다는 수익률이 훨씬 높으면서도 성장성이 있는 이러한 더블유에이 토큰들이 많이 발행될 거기 때문에 지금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앞으로의 기회는 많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우선 그 전에 이러한 세계를 전망할 수 있도록 공부를 많이, 많이 하셔가지고 나름대로의 통찰력을 키우는 게 앞으로의 투자 시장을 대비하는 지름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더블유에이는 이게 지금 세상에 나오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해서 지금은 사실은 변동성이 굉장히 큰 상품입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이게 거의 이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가격이 올랐습니다. 즉 이렇게 계속 오르기만 하는 상품은 없습니다. 이거는 앞으로도 하락과 조정을 거치면서 이제 우상향 할 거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에 대비되는 투자법이 긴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권할 수 있는 거는 여기에 균형 복원 포트폴리오 방법으로 투자를 하면 어떨까라고 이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균형 복원 포트폴리오에 대해서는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변동성이 큰 상품은 이러한 균형복원 포트폴리오 투자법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게 변동성을 대비하면서 가장 착실하게 수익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현금과 투자 비중을 오십 대 오십으로 갖고 가는 겁니다. 즉 알더블유에이 코인에 오십 퍼센트를 투자하고 오십 퍼센트는 현금을 갖고 있으면서 알더블유에이가 가격이 오르면 이거를 다시 어느 정도 현금화시켜서 다시 오십 대 오십으로 맞추고, 이번에는 이 변동성이 급격한 하락을 불러와서 알더블유에이가 급격히 가격 조정을 받으면 이번에는 현금에서 다시 알더블유에이 코인을 사서 비중을 계속 오십 대 오십으로 맞추면 결과적으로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수익률은 계속 우상향합니다. 횡보장이건 하락장이건 혹은 상승장이건 우리가 포모와 포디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변동성을 낮출 수 있는 투자 방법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더블유에이 투자법에 한 번쯤은 균형복원 포트폴리오 투자법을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알더블유에이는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변동성이 지금 큰 시장이기 때문에 특히 초보자분들한테는 이게 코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산 투자를 적극 권해드립니다. 우선 지금 국채를 기반한 알더블유에이가 시장의 이제 중심으로 떠올랐는데, 이러한 국채 기반 알더블유에이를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담으시고, 그 다음에는 이거보다 수익률이 좋지만 리스크가 동시에 더 큰 사모신용 기반 알더블유에이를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광의의 알더블유에이 코인으로 불리우는 이런 것들, 예를 들어서 뭐 체인링크나 이런 것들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담으셔가지고 어떤 한 군데의 변동성이 크더라도 이거를 흡수할 수 있는 이러한 분산 투자 방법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예, 반복되는 얘기지만 알더블유에이 코인은 이제 시작 분야입니다. 앞으로 엄청나게 범위가 확대되고 응용상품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망은 좋지만 당장 큰 수익을 기대하지 마시고 미래 가치를 보시면서 조금씩 적립 투자를 한다거나 그러면서 또 공부를 착실하게 하셔가지고 앞으로 시장의 발전, 기술의 진화 등등을 눈여겨보시면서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찾아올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수익이 날 수 있는 코인들이 나중에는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너무 조급하게 이 시장에 접근하는 것보다는 미래를 위해서 지금은 착실히 공부하면서 준비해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기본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다른 시장들, 주식시장이나 이런 데 비해서 변동성이 큰 시장입니다. 특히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에 비해서 변동성이 몇 배 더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변동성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보수적 관점의 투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마디로 잃지 않는 투자, 그 다음에 정석 투자, 정도 투자가 여러분들이 택해야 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한쪽에 공부를 많이 해서 그 품목의 수익성을 높이는 이러한 그 알트코인 위주의 거래 성향. 우리 한국인들은 알트코인 거래 비중이 팔십삼 퍼센트나 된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쪽박차고 이 시장을 떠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당부드리는데, 변동성이 크지 않으면서도 꾸준히 안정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는 일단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첫 번째 투자 대상으로 삼으시고 한 삼, 사십 퍼센트의 범위 내에서만 이런 알트코인들, 그것도 테마별로 일 등 코인을 고르시고 이렇게 앞으로도 성장성이 유망하다고 생각하는 알더블유에이에 관해서 또 마찬가지 관점으로 이 중에 대장 코인은 어떤 게 될 건지, 그리고 앞으로 미래 세계에는 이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고 커갈 것인지를 공부하시면서 나름대로의 투자 기회, 기회를 잡으실 때 어디까지나 보수적인 견제에서 변동성에 크게 노출되지 않는 방법으로 투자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